구독 감사합니다. 아, 나 그냥 이제 스트리머 할까? 그냥. 나 원래 스트리머 아닌데.
원래 <laughs> 그런 거였는데 자유분방인?
아니, <laughs> 그냥 방송 키는 사람이었는데. 아, 이제 그냥 스트리머 할까?
아, 진짜 제대로 된 그 막 여러 가지 종합 게임 하면서
아니, 나 진짜, 나 그냥 원래 나 스트리머 아니었는데. 나 스트리머 아니야, 나. 별로 나 스트리머라고 부르는 거 별로 안 좋아해. 그냥 나 원래 스트리머 아니었거든? 이제 그냥 스트리머 할까 생각 중.
그냥 아예 그 안녕하세요, 와쿠십니다. 이분처럼 여러 <laughs> 종합 게임 해보려고 그 컨텐츠 짜서
안녕하세요, 테이프투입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, 테이프투입니다. 오늘은 이 게임 해볼 거예요.
그냥 여러 컨텐츠 하면서
스트리머는 뭐가 달라져? 막 그냥 이것저것 하고
이것저것 하고 막 그 컨텐츠도 짜보고
원래는 방송하는 사람 아니었잖아, 나. 원래는 그냥 방송 키는 사람 꾸준하게 <laughs> 매일매일 꾸준하게 방송 키는 사람이었던 느낌?
매일매일 꾸준하게 IRL 하면서 <laughs> IRL
스트리머는 아니었고? 스트리머는 아니었지. 솔직히 얘기하자. 스트리머는 아니었지. 그냥 원래 그냥 꾸준히 방송 키는 사람?
스트리머 비슷한 어.
그냥 데이브 2 느낌? 이제 테이프2 하자는 느낌? 데이브 2에서?